성경에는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이야기들. 화면 넘겨주세요. 화면. 성경에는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오늘도 이야기 하나를 전사님 들려줄 거예요. 혹시 솔로몬이라는 사람 이름은 알죠?
네.
네. 옛날에 전사님 어렸을 때 솔로몬의 선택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었어. 그래가지고 막 법정 공방하는 거 골라주고 이런 프로그램도 있었는데, 솔로몬이라는 왕을 우리는 굉장히 되게 좋은 왕으로 기억하고 있지만 사실 성경에서 마무리가 되게 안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왕 끝나갈 때 하나님 말고 다른 우상을 엄청나게 섬겨가지고 하나님이 버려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왕이었는데 그 이스라엘 나라가 남쪽, 북쪽으로 갈려요. 지금 우리나라처럼 분단이 돼요. 그래서 북쪽에 있던 나라의 이름은 북이스라엘, 남쪽은 남유다가 됩니다. 근데 남쪽에 있는 나라 남유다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당시 바사라고 불렸던, 성경에 바사라고 나오고 세계사에는 페르시아라고 나오는 나라한테 점령을 당해요. 그래서 남유다에 살던 모든 사람들은 페르시아에 가서 포로 생활을 합니다. 포로 생활을 하는데 페르시아에 왕이 있었어요. 이름이 뭐였냐면 아하수에로. 뭐라고요? 아하수에로. 이렇게 하면 안 까먹어요. 자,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있었는데 이 왕은 내가 보니까 성경에 자세히 나오진 않지만 굉장히 외모지상주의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왕비를, 그 당시에는 왕이 누구한테 누구랑 썸 타고 카톡 날리다가 잘 안 되고 차이고 이런 게 아니잖아. 왕이 결혼하자면 그냥 결혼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왕이 이제 왕비를 고른 거지. 골랐는데 애석하게도 아마 그 당시에 그 나라에 가장 예뻤던 사람이 유다 사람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자기 나의 나라의 포로로 있었던 유다인 중에 에스더라는 여자가 왕비가 돼요. 그래서 페르시아 왕의 왕비가 다른 나라 사람이야. <laughs> 세상에. 페르시아 왕의 왕비인데 유다 사람인 에스더가 왕비가 됐어요. 근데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궁궐에 사는데 궁궐에 에스더의 가족이 한 명이 같이 살고 있었는데 그게 누구였냐면 삼촌이 같이 살았는데 삼촌 직업이 뭐였냐면 그 궁궐 문지기였어. 문지기. 문지기가 뭐냐면 성문 지키는 사람이 있어. 삼촌이 문지기였어. 근데 이름이 모르드개야. 모르드개가 누군지 모르지만 모르드개야. 이렇게 하면 안 까먹지. 모르드개. 얘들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야. 모르드개가 누군지 모르지만 모르드개야. 그래서 기억나죠? 모르드개라는 삼촌이 궁에 같이 살았어. 그리고 이제 왕은 아하수에로였고 왕 밑에 2등, 그 당시에 수상이라고 불리는, 지금으로 하면 국무총리 같은 거지, 2등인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이름이 하만이었어. 하만. 하마 말고 하만. 근데 이 하만이 아말렉이라는 나라 사람이었는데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유다랑 이 아말렉은 원수야. 근데 안 그래도 원수인 나라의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나라에서 2인자야. 그래서 이게 문을 드나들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이 사람한테 절을 했어. 그 당시에는 인사 정도가 아니라 왕이나 요 정도 되는 사람한테 절을 했나 봐. 그러니까 지나가면 다 절을 하는데 딱 한 사람이 절을 안 했어. 그게 누구였게?
누구요? 걔? 모르드개. 그래서 모르드개는 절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지나가다 어느 날 열이 받아가지고 하만이 너는 왜 절을 안 하니 나한테? 다 절하는데. 그랬더니 얘가 뭐라 그랬냐면 나는 유다 사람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는 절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 거야. 그걸 듣고 이 하만이 감동을 받은 게 아니라 빡이 쳤어. 열이 받아가지고 이 유다인들을 우리나라에서 다 죽여버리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무리 이인자라도 왕이 승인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사람을 죽이겠어? 그지? 안 되죠. 그래서 왕을 꼬셔. 돈을 엄청나게 들고 갔어, 왕한테. 돈 들고 가서 왕한테 선물입니다 하고 바치고, 그땐 김영란법이 없었겠지. 그리고 이거 돈을 엄청나게 바치고 왕이 이제 눈이 돌아간 거야. 이거 금덩이 봐라. 나 부자 됐다 하고 좋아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왕한테 어려운 걸로 잘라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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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왕한테 이 글을 쓰게 한 거야. 유다인들 다 죽여도 된다는 내용으로. 그리고 왕이 조서에 도장을 찍게 만들었어. 근데 왕은 사실 돈에 눈이 팔려가지고 이게 무슨 내용인지도 잘 모르는 거야. 그런 상황에서 이제 도장을 찍은 거지. 결국엔 결정이 난 거야. 어떻게? 우리나라 안에, 그러니까 페르시아 안에 있는 유다인들 맘대로 죽여도 된다는 것처럼 글이 써진 거예요. 그리고 왕이 도장을 찍었어. 이제 하만의 세상이 온 거죠. 하만이 다 죽여버릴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생각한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다 죽여버려야겠다 해가지고 그 모르드개는 특별히 그냥 안 죽이고 저기 장대에다가 매달아야지 하고서는 그 장대를 몇 개를 준비해놨어. 이렇게 여기다가 내가 꼭 달아서 죽일 거야 하고서는 준비를 해놓은 거야. 근데 그 소식을 모르드개가 누가 제일, 다 말해버렸네. 모르드개가 제일 먼저 들은 거야. 궁궐 안에 있었으니까. 궁 안에서 듣고 이제 우리 유다 사람들 다 죽게 생겼구나, 어떡하지? 하다가 그 내용을 가지고 왕비였던 에스더를 찾아가. 에스더를 찾아가서 모르드개 삼촌이 에스더야, 우리 이렇게 가면 다 죽을 수도 있다. 네가 왕비가 된 게 아마 이때를 위함이 아닐까 싶다. 네가 왕한테 가서 얘기해라. 그리고 우리 민족이 살도록 해보자. 했는데 문제가 있었어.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그 당시에는 신하든 왕비든 공주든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왕 앞에 오면 왕이 그 자리에서 죽여도 됐어. 그러니까 왕이 불러야만 올 수 있어. 먼저 할 말이 있어서 찾아왔는데 왕이 야, 싫은데 하면 죽는 거야. 무슨 이런 법이 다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규례가 있었다고 써 있어요, 성경에 보니까. 근데 에스더가 처음에는 삼촌 말을 듣고 고민했어, 많이. 왜냐면 죽을 수도 있잖아. 진짜로 그냥 얼마나 개죽음이니. 왕한테 가가지고, 남편이야, 자기 남편. 왕한테 가가지고 저는 왕비입니다, 에스더입니다 하고 갔더니 내가 부른 적 없는데 죽여. 개죽음이지. 그랬는데 지금 자기의 모든 민족들이 다 죽게 생긴 거야. 에스더는 고민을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삼촌이랑 대화하다 끝에는 뭐라고 대답했냐면 오늘 4장 16절 말씀인데, 내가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나는 왕 앞에 규례를 어기고 가겠습니다. 라고 결심을 해.
자, 그리고 3일 동안 유다 사람들이랑 에스더는 금식을 하고 3일 동안 밥을 먹지 않고 기도하고 3일 뒤에 왕을 찾아갑니다. 3일 금식이 에스더의 신의 한 수였지. 하나님의 한 수. 왜냐하면 3일 굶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치, 피골이 상접하면서 딱 그 안 보이던 숨은 근육들이 나오고 체지방이 싹 날아간 상태로 굉장히 다이어트를 싹 한 상태로 왕을 찾아간 거지. 왕이 안 그래도 예쁜 여자 보고 결혼했는데 왕비가 딱 왔는데 왕이시여 에스더입니다 하고 왔는데 3일 딱 금식하고 딱 와가지고 보니까 이게 약간 입술도 하얗고 예쁜 거야. 그래가지고 왕이, 성경에 이 얘기 안 나와요. <laughs> 전도사님 생각이야. 근데 아마 왕이 그걸 보고 좋아가지고 왕비 같다, 너무 좋은데 해가지고 거기서 내가 부르지 않았지만 왔어도 괜찮아요. 무슨 말이 하고 싶습니다 하고 바로 에스더의 온 걸 환영을 해줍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있는 그대로 다 말해. 저 하만이라는 자가 저와 저의 민족들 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왕비도 유다 사람이니까 죽는 거야. 죽이려고 합니다 했더니 왕이 아하수에로 왕이 열받아서 하만을 죽여. 그 자기가 준비했던 장대에다 매달아서 그 사람이 죽게 돼. 지가 준비해놓고 지가 거기 매달려 죽게 되죠. 하만이라는 사람. 결국은 그렇게 해서 페르시아에 있었지만 유다 민족들은 에스더라는 사람을 통해서 다 살게 돼요. 결국엔 다 살게 됐죠. 이게 우리는 이솝우화가 아니에요. 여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와 중요한 말씀들이 있어요. 한번 잘 들어봐요. 에스더는 하나님을 믿고 그 다음에 왕 앞에 섰어요. 왕한테 가는 길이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죽을 것 같을까요? 살 것 같았을까요? 처음에 고민했잖아. 가면서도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죽는 길이죠, 사실은. 가면 진짜 죽을 수도 있는 죽는 길. 죽을 것 같은 길. 근데 죽을 것 같은 길을 선택하고 왕 앞에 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당당히 섰을 때 그 길은 사는 길로 바뀌었죠. 이게 성경이 말해주는 우리 인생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선택할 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선택하면 죽을 것 같고 좀 더 가까이 오면 망할 것 같고 잘 안 될 것 같고 힘들 것 같아. 근데 사실은 그 힘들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은 그 길이 선택했을 땐 결국은 사는 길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시험 기간이잖아요. 오늘 이제 아마 끝나고 여기 학원 안 가는 사람 거의 없을 거예요. 여기 온 게 대단한 거지 지금. 끝나고 또 다 학원 갈 거 아니에요. 근데 주일날 다다음 주가 시험이야. 다다음 주가 시험인데 오늘은 주일이야. 근데 학원을 가서 오래. 근데 내가 학원을 안 가면 죽을 것 같잖아. 망할 것 같잖아. 왜? 남들보다 2시간 3시간 공부 덜하면 내가 걔네보다 공부 못할 것 같고 시험 못 보면 나 인생 패배자 되고 인생 망할 것 같잖아. 하나님을 선택하는 건 늘 그래요. 하나님을 선택하면 망할 것 같아. 잘 안 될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근데 다행인 건 그게 사는 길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성경에서 분명히 말해요. 하나님을 선택하면 죽을 것 같은 길이든 망할 것 같은 길이든 잘 안 될 것 같은 길이든 그 길을 사는 길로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아멘.
전도사님은 들었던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러다 죽겠구나 싶었을 때가 한 번 있었어. 이러다 죽겠구나 싶었을 때 언제였냐 하면 그 군대 가가지고 전도사님 알고 있죠? 전도사님 다이아 달고, 와, 다이아 닮은 사람이야. 다이아 달고 이제 근무를 하는데 다이아를 달았다는 건 부대 안에 내 밑으로 훨씬 많다는 소리야. 내 밑으로 한 1,500명, 내 위로는 40, 50명밖에 안 된다는 소리야. 괜찮죠? 근데 문제가 있어. 뭐냐면 내 위로 있는 그 40몇 명이 문제인 거지. 근데 같이 근무하는 분 중에 소령이 있어서, 소령. 우리 대대장님이 그때 당시에 중령 앞두고 있는 소령이었어. 근데 이 소령 아저씨가 금요일날 밤에 난 집에 가고 싶은데 금요일날 밤에 우리 저기 부서원들이랑 밥을 먹읍시다 해서 여러분들 아빠가 되게 자주 하는 회식이라는 거를 나를 이제 처음으로 끌고 간 거야. 처음으로 끌려갔어. 근데 심지어 금요일이야. 나는 금요철야를 가고 싶은데 금철을 못 가고 끌려갔어. 끌려가서 밥을 먹는데 군인 아저씨들은 밥만 먹지 않아요. 오늘은 비가 와서 술을 먹고 내일은 맑아서 술을 먹고 내일 모레는 해가 떠서 술을 먹고 그 다음 날은 해장하려고 술을 먹고 막 이래요. 대단하지. 그래서 가가지고 회식을 끌려갔는데 나 그 전에 전도사님 하다가 전도사님이었어. 전도사님 하다가 군대를 갔거든. 근데 전도사님이었는데 군대를 갔는데 이제 대장님이 알아. 이 사람은 알아. 내 신상을 다 알기 때문에 알아. 아는데 딱 그 참이슬을 이렇게 들고 병 딱 따놓고 이렇게 들고 나한테 기울여 놓고 이러는 거야. 그때 주소위였어요. 주소위 받아? 그러는 거야. 그래서 잔을 받으래. 전도사님 여기서 겁나 멋있게, 나 진짜 이렇게 하면 끝날 줄 알았어. 대장님, 저는 종교적인 이유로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다른 것을 주시면 다른 것으로 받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랬어. 근데 그랬더니 이러고 있는 거야. 이렇게 들고 팔 떨어진다. 계속 들고 있는 거야. 여러분 한번 상상해봐요. 여러분 담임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이상한 물건을 주면서 들고 있으면서 빨리 받아 팔 떨어진다 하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 상황이야. 여러분한테는. 나는 담임 선생님보다 훨씬 더 무섭지. 내 직속 상관인데 얼마나 무섭니. 죽을 것 같았어 그땐 진짜. 근데 너무 무서운데 거기서 나는 결심한 게 있었고 하겠다 마음 먹은 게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이 그거밖에 없었어. 대장님, 전 종교적인 이유로 하면서 그걸 한 3번 정도 얘기를 했어. 3번 정도. 3번 정도 얘기를 했더니 거기서 살 길이 생기더라고. 어떻게 됐냐면 옆에 있던 다이아 2개 단, 지금은 수원 살고 있는 형이 한 명 있어. 다이아 2개 단 형이 와가지고, 그때 형이라고 부르진 않았지. 그때는 임중이라고 불렀는데 임중이님. 근데 그분이 와가지고 대장님 제가 대신 받겠습니다 하고서는 나를 꺼내줬어. 나를 꺼내줬어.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내가 얘기했죠. 내 밑으로는 1,500명, 내 위로는 40여 명밖에 없다고. 근데 밥 먹는 자리에서 대장님이 야 주소희, 넌 저 구석 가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그때 전도사님 나이가 24살이었어. 24살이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을 나이는 아니잖아. 근데 저 구석에서 다른 사람들 한 20, 30명 보고 있는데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으라는 거야. 이거는 팔다리에 아픈 게 문제가 아니야. 여기에 문제야. 와, 이게 굉장하더라고. 근데 했을까 안 했을까?
했지. 이 악물고 했지. 귀에서 떨어지지도 않았어. 칼이. 이 악물고 하고 견뎠는데 전사님은 그날 이후로 난 죽었다고 생각했어. 왜냐하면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미워할까. 나를 얼마나 미워할까. 난 죽었구나 생각했는데 거기가 사는 길이었어. 왜냐하면 이 사람이 그다음부터 어떻게 바뀌었냐 하면 전사님을 부대 안에서 가장 신뢰했어. 나를 가장 믿었어. 어떤 사람보다. 그리고 나중에 이 사람이랑 같이 다른 술자리에도 갈 일이 엄청나게 많았어. 군인이었으니까. 엄청나게 많았는데 가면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먼저 얘기하는 거야. 아, 얘는 안 돼. 목사님이야, 목사님. 이러면서 주목사? 안 돼. 이러면서 막 주목사로 놀리면서, 나 목사도 아닌데 전사님이었는데 목사로 놀리면서 이 사람이 나를 지켜줬어. 정확히 말투가 주목사? 이랬어. 이분이 나를 지켜주셨어. 되게 웃기죠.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사람한테 미움 사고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뭔가 안 될 것 같았는데 시험한 것도 아니야. 이 사람은 그냥 한 거야. 근데 단 한 번도 이 사람한테 그렇게 반응했던 크리스찬이 없었던 거지. 오히려 더 괴롭혔어. 믿는다 그러면 보니까. 근데 그렇게 반응을 했더니 이 사람이 오히려 신뢰를 하고 나를 지켜주기 시작하네. 그래서 전사님은 그 이후로 3년 동안 단 한 번도 술, 담배 때문에 문제돼서 어려움 겪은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날 이후로 끝났어. 부대 안에 다 소문나고 끝났어. 전사님 3년 넘게 군대에 있었는데 넘게 있으면서도 그것 때문에 문제된 적, 물론 업무적으로 힘들긴 했지만 그것 때문에 어려움 겪지 않고 끝까지 제대할 수 있었어요. 왜? 내가 죽을 것 같았지만 전사님의 작은 믿음이고 작은 신념이었어. 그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나는 술, 담배 문제는 평생 끌고 가자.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저는 한 번도 안, 입에도 안 대봤어. 아, 입에는 대봤어. 실수로 회식 자리에서 내 잔인 줄 알고 입에는 대봤는데 그거 외에는 한 잔도 먹어보지 않아서 성찬식 때 주는 와인 빼고는. 근데 그게 지옥 가냐 안 가냐의 문제가 아니라 나는 그냥 그게 싫었어. 그래서 해보죠. 사실 한번 생각해봐요. 거기 누가 보는 사람도 없어. 제대하면 모르는 사람들이야. 거기서 그냥 한두 잔 먹고 아 편하게 살다가 나와가지고 나 안 그랬어 하면 누가 알아. 근데 그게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견뎠는데 하나님이 거기서 살 길을 열어주시더라고. 할렐루야. 여러분, 전 여러분한테 도전하는 거예요. 우리 시험 기간이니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시험 기간에 여기 오면 죽을 것 같고 성적 떨어질 것 같이, 진짜 미안한데 안 떨어져. 진짜 미안한데 여기 와서 한두 시간 때문에 성적이 떨어졌다? 그거 원래 떨어진 거야. 그냥 원래 떨어진 거고 여기랑은 그렇게 관계가 없어. 그냥 그거는 나의 두뇌의 문제가 있거나 나의 공부 시간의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외울 때 시간을 줄이세요. 몰라도 되는데 이름이 뭐라 그랬어요? 모르드게. 그치? 이렇게 해서 연상법으로 갖다 외우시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지혜를 주셔. 내가 죽을 것 같지만 이 죽을 것 같은 하나님의 길, 예배의 자리를 선택하면 하나님이 다른 걸로 채워주는 게 아니라 공부를 대신해 주진 않아. 근데 공부할 때 지혜를 주셔.
아멘.
남들 3시간에 할 거 1시간에 할 수 있는 진짜 지혜를 주신다고.
아멘.
근데 우리는 이걸 믿지 않는 거예요. 왜? 죽을 것 같으니까. 망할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 선택하는 게 죽을 것 같아도 거기가 결국은 살 길이에요. 우리의 살 길은 거기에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시고 그 길에서 우리를 오늘도 살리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 시험기가 나온 친구들 대단한 거예요. 그렇다 빠진 친구들이 다 지옥 가냐, 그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친구들한테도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전사님 도전하는 거예요. 꼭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평생에 인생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선택하길 바랍니다. 눈 감아보실래요? 우리 소리 안 내고 기도할 건데 기도할 때 이렇게 합시다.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는 때로는 하나님 아닌 것들도 선택하기도 했고 하나님 선택하는 것이 두려워서 하나님 뜻대로 하지 못할 때도 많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길이 사는 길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뜻대로 평생 살게 하시옵소서. 기도합시다.